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걸림없고 보람 가득한 행복한 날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업자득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스스로 지은 업을 스스로 받는다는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내가 지은 만큼 내가 받는다. 내가 하기 달렸다. 이런 좋은 뜻입니다. 그런데 막상 쓰임은 부정적인 용어로 많이 씁니다. 그래서 자업자득을 스스로 지은 업으로 스스로를 묶는다. 그래서 자업자박이나 또는 스스로 한 일로 스스로를 갚는다 해서 자승자박 이런 식으로 쓰기 쉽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지만은 불교는 그렇게 부정적인 가르침이 아닙니다. 오로지 긍정적인 가르침입니다. 자업자득, 이것을 달리 표현하면 무슨 말일까요? 일체유심조입니다. 삼세의 모든 법의 이치가 바로 내가 하기에 달렸다. 내 마음에서 비롯되었다. 내가 바라보는 대로 세상이 보이고, 그리고 내가 바라본 만큼 세상을 만들어 나간다는 그러한 큰 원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업자득, 만약에 우리의 삶이 자업자득이 아니라면은 우리는 누구에 의해서 살아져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업에 의해서, 다른 사람의 의지에 의해서 산다는 말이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우리는 내 스스로의 의지로 살아나갑니다. 어제의 삶으로 오늘을 만들고 오늘의 삶으로 하루하루를 이끌어 나갑니다. 다만 어떻게 이끌어 나갈 것이냐, 내가 나를 무엇으로 볼 것이냐, 내가 세상을 무엇으로 볼 것이냐, 바로 거기에 모든 것이 달렸습니다. 어떻게에 달렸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그 문제에서 우리는 어떻게 나아가야 될까요? 삼아승지겁의 한량없는 수행을 통해서 우리는 완성이 됩니다. 삼아승지겁의 수행을 통해서 완성을 할까요? 아니면은 더 빨리 완성을 할까요? 고통 속을 헤매다가 완성하느냐, 아니면은 언제나 즐거움 속에서 완성하느냐. 자업자득의 문제고 일체유심조의 문제입니다. 비슷한 말로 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수적천석, 수적, 물방울이 천석, 돌을 뚫는다. 이런 말이죠. 그렇습니다. 작은 방울이라도 꾸준하게 한 방향으로 나아가면 바로 돌을 뚫습니다. 어떻게 뚫을 수 있을까요? 집중을 했기 때문에 뚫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은 어디로 집중을 해야 될까요? 그죠? 선수가 있고 감독이 있습니다. 우리의 수많은 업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업을 쓰는 감독입니다. 똑같은 선수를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하늘과 땅의 결과로 나옵니다. 손흥민의 축구 소식을 들을 때마다 온 사람들이 기뻐합니다. 그리고 한 사람의 그 노력, 그것을 잘 씀으로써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다 같이 기뻐합니다. 그렇습니다. 나의 업을 어떻게 쓸 것이냐. 수적 천석과도 같이 한 방향으로 어떻게 잘 쓰느냐의 문제입니다. 한 방향으로 잘 썼을 때 마침내 우리는 부처가 됩니다. 내가 한 만큼 나를 바꾸고 주변을 바꾸고 마침내는 온 세상을 바꿉니다. 언제 바뀌어질까요? 임계점을 넘어야 바뀝니다. 물이 방울의 물이 바위를 뚫을 때는 임계점이 넘어야 바위가 뚫리기 시작합니다. 임계점을 넘기 전까지 우리는 변화하는 것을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중도 포기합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말합니다. 일체유심조. 그대는 지금 무엇을 무엇으로 바라보고 있는가? 그대 자신을 무엇으로 바라보느냐? 바로 이런 말입니다. 우공이산이라는 말도 있지요. 어리석게 보이는 어떤 사람이 마침내 산을 옮겼다. 마을과 마을 사이에 사람들을 걸리적거리는 산을 한삽 한삽 떠서 마침내 움직였다. 이런 우공이산의 설화도 있습니다. 끝없이 뚜벅뚜벅 나아가는데 산신령이 마침내 감복해서 움직였다는 말입니다. 이와 비슷한 말로 또 마부작침이라는 말이 있죠. 이것은 당나라의 시선으로 불리우는 이백과 관련된 이야기죠. 그죠? 이백이 젊었을 때 도학에 빠져서 이리저리 방랑을 하면서 모든 것은 허하다 이렇게 해서 인생을 즐기고 있다가 어느 할머니를 만났죠. 그 할머니가 바로 도끼를 갈고 있었습니다. 도끼를 갈아서 무엇을 하려고 하느냐? 바로 나는 바늘을 만들려고 한다. 이 도끼가 언젠가는 바늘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이 말을 듣고 이백이 다시 학문에 정진을 하여서 마침내 스스로 이롭고 남들을 이롭게 할 수 있는, 남들을 즐겁게 하고 스스로를 평안하게 한 당의 시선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백 스스로를 청년거사라고 하였죠. 그죠? 푸른 연꽃과도 같이 살리라. 그렇습니다. 언제나 푸른 연꽃, 언제나 젊음, 언제나 오늘 하루 하루를 젊음으로 살아가는, 세상에 살되 세상에 물들지 않는 그런 연꽃과도 같이 살리라. 그 삶을 이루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 하나의 삶, 하나 하나의 작은 의지, 이 수많은 의지들, 이것이 우리들의 업들입니다. 어제까지 쌓아온 이 수많은 업들, 이 업들을 감독하고 쓰는 존재가 누구일까요? 그 업들이라는 선수로서 우리는 어떤 결과를 이룰까요? 업들을 감독하는 선수, 바로 우리들의 마음입니다. 나 자신 주체입니다. 나의 마음, 나의 주인공, 이 업을 내가 쓰기 달렸습니다. 어떻게 쓸까요? 자업자득입니다. 어떻게 자업을 지을까요? 이 업으로서 어떤 새로운 업을 만들어 낼까요? 일체유심조입니다. 모든 것을 내가 바라보기 나름이고 내가 그것을 이루어 나가기 나름입니다. 임계점을 넘어서 우리는 그것을 이룹니다. 왜 이루어지느냐? 우리가 본래 그러하기 때문입니다. 본래 그러한 우리의 모습, 어디에도 걸림이 없고 그리고 본래 모든 것을 갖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본래 갖추고 있기에 우리는 그것을 이루어 나갑니다. 그리하여서 본래 갖춘 것을 이루어 나가는 하루, 자업, 자득으로서 부처를 이루어 나가는 삶, 언제나 행복하게 이루어 나가는 삶, 임계점을 넘는 수적천석의 하루, 마부작침의 하루, 일체유심조의 하루, 모든 업의 가장 훌륭한 감독의 하루, 나 한 사람의 삶으로 내가 기쁘고 즐겁고 모든 사람들을 환희롭게 하고 보람되게 하는 오늘 하루, 걸림없고 보람 가득한 행복한 하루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